무한돌파삼국지 리버스L이 공식적인 공지를 통해 변화를 알렸습니다. 무돌은 P2E 게임의 대명사로 불리울 정도로 각인이 된 게임입니다. 결국 국내에서 허가를 받지 못해 접었지만 두고두고 아쉬움이 남는 게임입니다. 무한돌파삼국지 리버스L은 P2E가 아닌 일반 게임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. 무돌 측은 4월 중 신규 서버가 오픈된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. 신규 서버는 글로벌 서비스를 겨냥하여 진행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. 무돌 측에 따르면 신규 서버는 한국을 포함해 아시아 전 지역에 서비스될 예정입니다. 언어는 우선 한국어와 영어만 지원한다고 합니다. 모든 투자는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하는 것으로 최종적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